오늘 말씀은 우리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로부터 우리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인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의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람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네, 우리가 빌립보서를 시작하면서 우리 빌립보서를 어, 관통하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어, 언제죠? <laughs> 네, 어, 지난번, 네, 그러니까 어, 지난주 금요일 말씀이겠죠. 어, 빌립보서를 관통하고 있는 주제는 무엇인가? 네, 네, 그렇죠. 기쁨입니다. 기쁨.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니까 어, 내가 간구할 때마다 너희를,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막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요. 근데 정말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기뻐. 너무나 감사하고 뭐 이렇다라고 한다면 어, 점점 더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근데 기도할 때마다 아, 뭔가 부담이 돼요. 아, 왜 또 그러지? 아, 왜 또 기도해야 되지? 뭐 이번엔 뭐야? 뭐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예, 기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근데 어, 이 빌립보 교회와 어, 사도 바울은 그런 관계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음, 사도행전을 이제 빌립보 교회를 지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어, 기억하실 거예요. 언제였냐면 바로 어, 이 차 전도 여행 때 빌립보 교회를 들렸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에서 어딜로 갔을까요? 네, 데살로니가. 그러니까 마게도니아의 첫 성이다. 빌립보 교회는 그렇게 얘기했죠. 어, 그 다음에 간 곳이 데살로니가잖아요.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니아에서 가장 큰 어, 유력한 도시예요. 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에 가서, 근데 데살로니가에서는 또 굉장한 핍박도 있었죠. 그래서 거의 뭐 도망치다시피 해가지고 베레아로 가고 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우리 금방 기억하시죠? 얼마 전의 일이니까.
어, 기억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예요? 지금 이제, 어, 이 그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의 옥중서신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때까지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까지 교제를 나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 빌립보 교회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었냐면, 어, 계속해서 바울의 사역을 물질로서 후원하던 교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질로서 후원하던 교회다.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처음에 만난 무리가 누구였냐면 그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인, 어, 루디아였어요. 예, 그러니까, 어, 빌립보에 있는 교회 교인들이 어, 바로 이렇게 물질로서 이렇게 헌신했던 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고, 그 관계가 계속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근데 뭐 사도 바울이 물질 때문에 기뻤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결코 아닐 거예요. 어, 결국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들이 어떤 그 믿음을 갖고 헌신하고 있는 그런 것들의 척도가 되니까, 어, 그러니까, 어, 물질로서 헌신하던 것, 그리고 또 그 물질 이전에 관계를 맺었던 것을, 어, 굉장히 기뻐했다. 그리고 그 기쁨을 가지고 빌립보 교회를 항상 생각할 때마다 감사함으로, 어, 기뻐하며 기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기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기쁨과 인내와 그런 어떤 굉장히 그 깊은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에 보면 예, 울며 씨를 뿌리러 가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라고 하는 찬송가 몇 장이죠? 이백 몇 장인데 예, 하는 뭐 거두리 새벽부터 우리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하는 거에 어, 그 원 찬양 그 가사가 되는 시편 백이십육 편이 있습니다. 근데 기쁨으로 씨를 거둘 때에 가장 필요한 것은 결국 인내예요. 농부는 그걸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농부는 인내해야만 열매를 거둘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쁨을 얻기 위해서 인내라고 하는 것은 거의 필수적이죠. 뭐 우리가 쌀 미자를 얘기할 때 쌀미를 쌀 미자라고 얘기할 때 팔십팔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팔십팔 세를 미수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왜 그렇게 얘기하죠? 어, 농부의 손이 여든여덟 번 가야 겨우 우리가 쌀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만큼, 어, 그만큼 그런 어떤 농부는 열매를 향해서 수고하고 인내하는 것을, 어, 알고 있어요. 뭐 그거 말고도 뭐 우리는 뭐 사과나무 뭐 이런 것들을 잘 알잖아요. 사과나무를 묘목을 심어서 그해 가을에 왜 사과가 안 열리느냐 이렇게 얘기하면 예, 그건 바보죠. 예. 어, 사과나무는 뭐 오 년인가 육 년인가를 있어야 첫 열매를 맺는다라고 해요. 어, 그러니까 적어도 오 년인가 육 년간은 거름 주고, 예, 그 다음에 잡초 뽑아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사과가 열릴 그때에 사과나무를 얻을 수, 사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 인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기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내하는 것하고 네, 나는 꾹꾹 참는 거 잘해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꾹꾹 참는 거하고 인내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 어, 생각해 보면 어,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소망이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소망이 있으면서 참는 건 인내지만 소망이 없이 참는 건 그냥 꾹꾹 참는 거예요. 네. 어, 꾹꾹 참는 거가 아무 의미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진 않겠지만 어, 그러나 우리는 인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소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결국 어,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는 소망이 있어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언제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소망은 계속해서 있을 것이에요. 결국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것이, 참는 것이 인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 소망, 결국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다시 오심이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참는 것, 그것을 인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인내가 주는 유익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물론 뭐 사도 바울과 같이 인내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되는 유익이 있죠. 근데 인내를 걷게, 얻게 되는 그런 유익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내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위해서 오래 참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면으로 보면 우리도 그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어떤 은혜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인내해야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한 번만 예수 믿으세요 딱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 믿어. 예. 인내가 필요 없겠죠. <laughs> 인내할 필요가 없겠죠. 그냥 그냥 가서 그냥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만 하면 되겠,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예수 믿으세요 했는데 정말 금방 믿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 평생이 걸리는 사람이 있고, 네. 또 그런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 뭐 가족 구원하는데 뭐 평생을 다 바쳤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도 그것도 의미 있는 일이에요. 어, 그만큼 어떤 의미, 유, 그, 어, 은혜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은혜의 통로로 쓰임 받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결국 뒤집어서 얘기하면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 예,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우리가 은혜의 통로로서 쓰임받도록 애쓰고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 인내하는 것의 유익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인내 유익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예, 인내함으로 말미암아. 어, 우리가 그 참 내비게이션이라는 거 좋잖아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길을 다 알려줘요. 그래서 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보고서 아, 이 길로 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고 떠나요. 네. 근데 하나님께서는 내비게이션, 하나님의 내비게이션은 그런 방법이 아니에요. 예. 한 걸음 가면 그 다음 알려주시고 한 걸음 가면 그 다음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그 길을 다 가기까지는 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인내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것이에요. 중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거다 저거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기도 하고 우리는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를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 또 인내하기 쉬워져요. 물론 인내가 case by case로 예, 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네, 지난번에 난 인내했으니까 이번에는 안 해도 돼는 아니에요. 예, 계속해서 인내해야 되는 것이지만 어, 그렇지만 결국 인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 오래 참음이 성령의 열매라고, 열매의 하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다면 계속해서 참는 것, 그런 열매들이 더 우리에게 있어서 풍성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열매들이 풍성해지면 결국은 우리가 은혜의 통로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그 은혜의 통로가 된 것은 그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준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 우리 어, 정말 그 어떤 복음을 이야기할 때 복음의 가장 중요한 것들, 예, 우리 알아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어, 그것을 우리 담아야 되는 성품도 있습니다. 어, 그것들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어, 우리가 정말 그 복음을 담는 성품이 되기 위해서, 그 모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성품을 가지기 위해서 인내하는 것, 또 그 열매를 어, 또 성령의 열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성령의 열매를 가지는 것, 기쁨을 위해서 어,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들 어, 인내의 예, 그런 열매를 또한 풍성히 맺으시는, 그것으로 인해서 기쁨도 또 풍성히 맺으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기뻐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기뻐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성품, 또 우리가 가져야 되는 성령의 열매, 오늘 인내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 더욱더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 또한 어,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인내의 유익을 어, 마음껏 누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소원하시면서 간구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인내가 더욱더 넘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열매 가운데 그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쁨이 그러므로 충만할 수 있도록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소원하시면서 성령님께 간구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